11월 달 1일부터 21일간 다니엘 기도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에게 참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그 영적 기념비, 은혜의 기념비가 21일 가운데 혹시 세워지신 분 계십니까? 예, 괜찮습니다. 우리는 기도했고 하나님께서는 들으셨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방법으로 반드시 우리의 영적 기념비, 은혜의 기념비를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이사야 계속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1장은 전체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바벨론에 관한 경고입니다. 그리고 두마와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가 나오는데, 사실 이사야서에는 이미 13장과 14장에 바벨론에 관한 경고가 아주 길게 아주 자세하게 이미 선언되어졌습니다. 근데 21장에 한 번 더 바벨론에 관한 경고가 내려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2절에 보니까 혹독한 묵시다라고 말합니다. 혹독한 묵시. 이사야 선지자 입장에서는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에 징계를 당하고 멸망되어지면 이사야 선지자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대적이 멸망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크게 마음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이사야 선지자는 이 묵시를 혹독한 묵시다. 그리고 3절에 보니까 이러므로 나의 요통이 심하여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과 같다. 대적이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심판을 당하는데 그 묵시를 보는 이사야 선지자의 마음이 어땠다고요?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처럼 마음이 아프고 고통스러웠고 차마 내가 보지 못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비록 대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망해져가는 그 모습이 어땠을까요? 너무나 비참한 겁니다. 너무나 처참한 겁니다. 대적이기 이전에 그냥 한 같은 인간으로서 그 비참한 가운데 죽어져가는 그 바벨론의 민족, 그 백성들의 모습을 볼 때 이사야 선지자의 마음이 이렇게 아프고 힘들었다는 겁니다. 그것은요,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그 심판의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우리는 충분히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2절 보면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한다. 이것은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그 무렵에 바벨론 나라에는 안과 밖으로 고통을 당했습니다. 안에서는요, 서로 속이는 자는 속인다. 힘이 있고 좀 능력이 있으면 어찌하든지 속이는 짓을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약탈하는 자 역시나 힘이 있고 기회가 되어지면 같은 동족들 약탈하는 그 일을 계속 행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내부적으로 어떻습니까?
완전히 사회 질서, 또 나라의 질서, 경제, 안녕 이런 것들이 완전히 무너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적으로는요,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싸라. 엘람과 메대는요, 페르시아입니다. 바벨론 제국 다음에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큰 제국을 이룬 그 페르시아 제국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이 멸망당하는 그 순간에 어떤 일이 일어났다고요? 안에서는 내분, 분란, 질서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고 서로가 서로를 물고 뜯는 그런 상태였고, 외부에서는 대적들이 일어나서 에워싸서 바벨론을 공격한 겁니다. 여러분, 바벨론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나라였는지, 여러분 제국이라는 그런 이름이 타이틀이 붙은 나라가 몇 나라나 되겠습니까? 애굽이 제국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제국이라 하기에는 조금 모자랍니다. 우리는 바벨론을 제국이라 하지요. 제국. 제국은요, 같은 민족, 같은 나라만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다른 나라, 다른 민족들을 자기 지배 아래 두고 다스리는 그런 나라를 제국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제국이 붙은 그런 나라가 어느 나라가 있습니까? 대표적으로 로마 제국이 있죠. 로마 제국. 온 땅덩어리를 가는 곳마다, 로마 군병들이 가는 곳마다 다 그 로마의 속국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바벨론 제국이 있었고, 또 페르시아 제국이 있고, 또 최근에 근현대사에 어떤 나라가 있습니까? 해가 지지 않는 나라, 영국이지요. 대영제국입니다. 대영제국. 대영제국 이후로는 제국이라고 붙을 만한 나라가 없습니다. 지금 지구에서 미국이 패권 국가이긴 하지만 제국이라 하기는 한참 모자랍니다. 그러면 이 바벨론 제국이라고 이름 타이틀이 붙을 정도로 아주 대단했던 나라입니다. 근데 이 바벨론 제국이 무너질 때 너무나 허무하게 무너졌습니다. 페르시아의 바사의 고레스 왕이 바벨론을 무너뜨렸습니다. 그 당시에 바벨론 성은요, 어마무시했습니다. 성벽 두께가 30m랍니다. 30m. 성벽 두께 30m. 웬만한 공성전으로 뭐 돌을 집어 던지고 해도 그 30m 되는 성벽을, 그리고 높이는요, 현재로 따지면은 10층 아파트 높이입니다. 대충 상상해 보십시오. 성벽의 두께가 30m요, 높이는 10층 아파트로 전 성벽이, 성이 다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 바벨론 성을 둘러 주위에는요, 강이 흐릅니다. 강. 그래서 그 성을 진입하기 위해서는 성에서 다리가 내려오고 그 좁은 다리를 통해서만 출입이 가능합니다. 대적이 쳐들어오면 어떡할까요? 다리를 걷어 올려버리면 그 웅장한 성벽을 접근도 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강이 둘러치고 있어서 근처에도 못 옵니다. 영화 같은 데 보면요, 그 성 주위를 흐르는 강에다가 기름을 막 갖다 붓지요. 그러면 어떡합니까? 기름이 불을 붙입니다. 그러면 성 근처에 접근도 못합니다. 그리고 또 이 고레스 왕이 이 바벨론을 치러 왔을 때 바벨론 그 성 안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이들은 자기 바벨론 이 성이 함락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대적들이 바깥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에 다니엘서에 등장하는 벨사살 왕이 이 바벨론의 왕이었습니다. 그는 뭐 했습니까? 부어라 마셔라. 성 안에서 대적들이 쳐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성은 절대 망하지 않는다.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 거기서 신하들하고 잔치를 벌였던 겁니다. 근데 바깥에서 고레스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 강을 건너기 위해서 이렇게 시도를 하다가 자신의 애마를 잃게 됩니다. 그래서 고레스 왕이 열이 받습니다. 그래서 그 바벨론 성을 지나가고 있는 강의 물줄기를 300여 갈래나 땅을 파서 물을 다 빼내버립니다. 그랬더니 물 수위가 어떻게 됩니까? 아주 낮아지지요. 물 수위가 낮아지니까 뭐가 드러났냐면은 그 바벨론 성으로 물이 들락날락하는 엄청 큰 수로가 발견되어지는 겁니다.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 밤에 바벨론 성은 칼 한 번 못 일러보고 고레스 왕의 군대 앞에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너무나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너무나 갑자기 허무하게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맞습니다. 바벨론 제국령 난공불락에 도저히 인간의 어떤 전략, 전술 무엇으로도 함락하기는 도저히 불가능한 그런 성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때가 딱 되고 내가 이 성을 무너뜨리리라 라고 하시니까 하룻밤 만에 피 한 방울 안 흘리고 너무나 쉽게 함락시켜 버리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바벨론 성 있습니까? 보이지, 막 눈에 보이는 바벨론 성, 내가 도저히 어찌하지 못하는 내 삶의 문제, 가정의 문제, 또 우리 사역의 문제 있습니까? 맞습니다. 그 자체로는요, 우리 도저히 넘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때가 되어져서 그 바벨론 성을 무너뜨리실 때는요, 너무도 쉽게, 너무도 갑자기 그 성을 함락시키시고 무너뜨릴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으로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수천 년 전에 그냥 한 바벨론 성이 무너졌다, 유대를 괴롭혔던 대적들이 무너졌다, 그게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집니다. 내 앞에 놓여있는 그 바벨론 성, 우리나라와 민족을 흔들고 있는 그 바벨론 성, 하나님께서 한순간에 허물어 버리실 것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주십니다. 내가 할 것이다. 내가 승리케 할 것이다. 내가 이기게 할 것이다. 우리로서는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으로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이 바벨론 성이 너무너무 쉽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너지고 그 성을 함락시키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이 일은 언제의 일입니까? 지금 이사야 시대는요, 이사야 시대 때의 가장 큰 적은 누굽니까?
단연 앗수르입니다. 바벨론 나라는 아직 일어나지도 않았습니다. 이제 생겨나서 조금 미약하게나마 자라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이 유다민족에게 있어서 가장 큰 적은 앗수르입니다. 그래서 앗수르를 어떻게 한번 막아보기 위해서 애굽도 의지하고 또 신흥 강대국으로 부상하고 있는 바벨론도 의지하고, 그런데 안 됩니다. 우리 20장에서 애굽 19장 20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애굽의 멸망을 예언하지 않습니까? 애굽은 지팡이긴 지팡이인데 갈대 지팡이다. 여러분, 갈대 지팡이 짚으면 어떻게 됩니까? 지팡이도 부서지고 나도 어떻게 됩니까? 같이 넘어지는 겁니다. 너희가 의지하려는 그 애굽, 너희에게 갈대 지팡이다. 너희가 의지할 만한 존재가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을 또 망하게 하시는 거지요. 그리고 오늘 이 바벨론에 대해서도 심판과 멸망을 예언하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이 일은 한참 뒤의 일입니다. 지금 여기까지 가기에는요, 유다 민족에게는 몇 단계가 필요합니다. 지금 이사야 시대 때는 이런 경고가 계속 주어지지요. 그리고 예레미야 시대 때는 이런 조짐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어떻게 됩니까? 에스겔 시대를 접어들어서야 바벨론에서 함락되어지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또 70년이 지나고 난 이후에야 다시 되돌아오는 이런 아주 미래의 일을 지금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그 하나님의 왜 이 말씀을 하실까요? 아직 몇 단계나 남았는데, 몇 단계나. 그리고 지금 이 바벨론 21장에서의 바벨론의 일이 이루어지면 유다 백성들 입장에서는요, 완전한 해방 그리고 완전한 자유가 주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가기에는 아직 몇 단계를 거쳐야 됩니다. 예레미야 시대 때를 통해 앗수르와 바벨론을 통해서 짓밟힘을 당하고 성전이 다 무너지고 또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는데 1차, 2차, 3차 포로로 끌려가고 나라가 완전히 망해져 가는 겁니다. 그러면 21장의 일이 실제로 성취되어지기 전에는요, 유다민족은 정말 지독한 고난의 터널을 지나가야 되는 겁니다. 사실 이 고난의 터널은 누가 자초한 겁니까? 유다 자신이 자초한 겁니다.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의지하는 이런 불신앙과 불순종, 하나님께서 이들을 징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지만 반드시 이 고난의 풀무불을 지나가게 하셔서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정결케 하시고 그들의 죄의 대가를 지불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들을 거룩하게 하셔서 지금 21장의 은혜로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연단과 정결의 과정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러분 다니엘 기도의 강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떠올려 보십시오.
평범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순탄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정말 극심한 이 고난의 풀무불을 통과한 그런 사람만이 그 강단에 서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 내가 교만했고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았고 내가 하나님께 심지어는 대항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부러뜨리시고 고난의 풀무불에서 질질 가르셔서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거기서 하나님을 붙드시게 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건져내시고 지금 이 자리에 서게 하셨다. 대부분은 그 내용이지 않습니까? 모습은 다르지만 전체적인 흐름은 비슷비슷합니다. 지금 유다가 그 과정을 거쳐가기 전인데 그러면 지금 이 말씀을 왜 하실까요? 그 과정을 지나갈 때 너무 힘듭니다. 힘든데 21장의 내용을 기억하고 있다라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 바벨론의 멸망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다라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갈 때 이 말씀이 그들에게는 소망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바벨론에서 유다민족 나라가 완전히 멸망당할지라도 이 말씀이 그들에게 소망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은 그 앞 단계도 예언을 하셨죠. 하나하나 성취해 가시는 그 하나님께서 비록 나는 포로로 끌려가고 비록 나라는 완전히 망해서 흩어지지만 반드시 21장에 우리를 이 지경을 만든 바벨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우리를 이 탄식에서 건져내실 것이라는 이런 확신과 믿음 가운데 최후 승리를 믿으라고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또 있습니다. 이 일이 일어날 때 미리 말씀하심을 통해서 하나님 무엇을 원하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주관자시라는 것을 알아라는 겁니다. 21장에 기록되어지고 예언되어진 이 말씀이 실제로 성취되어지는 그때, 아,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는구나. 우리는 포로로 끌려가서 이제 우리나라 민족은 그냥 이제 소망이 없고 완전히 사라지는구나 라고 여겼는데, 오늘을 생각해보면 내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또 다른 자유와 해방 그리고 완전한 회복이 주어지는구나 라는 것을 알고 또 깨닫고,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우주의 왕이십니다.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미리 말씀하시는 이유는 너희가 애굽을 의지하다가 실패했던 것처럼 너희가 바벨론을 의지하면 역시나 실패한다. 너희가 의지해야 될 존재는 누구밖에 없다고요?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정리해 보면요, 이들의 입장에서는 아직 고난은 시작도 안 되어졌습니다. 앗수르가 계속 괴롭히고 있지만 바벨론에 의한 고난은 아직도 시작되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통해 이미 이기게 하신 하나님의 최후 승리를 믿음으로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3장 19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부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너희에게 일러두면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그인 줄 너희가 믿게 하려 함이로라. 내가 대제사장과 서기장 장로들에게 잡혀서 또 이방인들에 넘겨지고 억울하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이다. 하지만 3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이런 모든 일들을 미리 말하는 이유가 뭐라고요? 그 일이 일어날 때에 내가 미리 말한 이것을 통해서 와, 내가 정말 메시아다라는 것을 너희에게 믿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요, 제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또 유대민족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해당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아무리 실패한다고 해보십시다. 뭐 물리적으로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뭐 경제적으로 또 뭐 사회적으로 다 실패한다고 해보십시다. 하지만 우리는 최후 승리를 얻은 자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영광을 나타내는 사람도 마지막에 죽고 나면 어디로 갑니까? 천국에 가는 겁니다. 또 반대편에서 그 고난과 막 질병 가운데 부르짖고 기도했지만 치유함을 얻지 못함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살아온 그 사람도 한평생, 한 인생으로서 살아갑니다. 이 땅의 생을 마감하고 나서 어디로 갑니까? 주님 품에 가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요, 예수 믿는 순간에 저와 여러분은 최후 승리는 보장되어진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살아가야 될 때에 바벨론이라는 큰 앞에서 하나님께서는 낙심하지 말라는 겁니다. 반드시 그것을 무너뜨릴 거다. 그 바벨론이 지금은 너를 연단하고 너를 풀무불에서 너를 정결케 하는 과정을 거치겠지만 반드시 그 과정이 지나고 난 이후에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너를 정금과 같이 나오게 해서 나의 사람으로 존귀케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넘어갈 때에 반복되어지는 공통된 표현이 있습니다. 혹시 기억하십니까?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닙니다. 새날이 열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무엇을 통과해야 된다고요? 저녁을 통과해야 되는 겁니다. 긴 밤, 칠흑 같은 어둠, 그 어둠을 통과해야 그 다음날 둘째 날이 오고요. 또 둘째 날의 어둠을 통과해야 셋째 날이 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창조의 원리로 우리 개인도 이끌어 가시고 가정도 이끌어 가시고 교회 공동체나 나라와 민족을 동일하게 이끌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둠 속에 있습니까? 뭔가 고난 가운데 막 어쩌지 못하는 견디기 힘든 그런 터널을 지나고 계십니까? 조금만 참으십시오. 조금만 견디십시오. 어둠이 짙으면 짙을수록 어떻습니까? 새벽은 가까이 온 겁니다. 조금만 더 견디시면요, 하나님께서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 은혜로 새 창조의 능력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120여 년 전에 우리 조선 땅에 복음을 들고 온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생각났습니다. 자, 제가 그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조선 땅에 와서 복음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께 올려드린 기도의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땠을 것 같습니까? 120년 전에 조선 땅에 와서 그 젊은 청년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이 나라와 민족을 살리기 위해서 그 큰 꿈, 큰 뜻을 품고 이 땅에 왔을 때에 어땠을까요? 자, 이 기도를 통해서 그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 메마르고 가난한 땅, 나무 한 그루 청청하고 시원하게 자라 오르지 못하고 있는 이 땅에 저희들은 옮겨와 앉아 있습니다. 그 넓고 넓은 태평양을 어떻게 건너왔는지 그 사실이 기적입니다. 주께서 붙잡아 뚝 떨어뜨려 놓으신 듯한 이곳, 지금은 아무것도 보이질 않습니다. 보이는 것은 고집스럽게 얼룩진 어둠뿐입니다. 어둠과 가난과 인습에 묶여있는 조선 사람뿐입니다. 그들은 왜 묶여있는지도 모르고 묶여있는 것이 고통이라는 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고통을 고통인 줄 모르는 자에게 고통을 벗겨주겠다고 하면 의심부터 하고 화를 냅니다. 조선 남자들의 속셈이 보이질 않습니다. 이 나라 조정의 내심도 보이지 않습니다. 장옷을 쓰고 다니거나 가마를 타고 다니는 여자들은 영영 볼 기회가 없으면 어찌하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조선의 마음이 보이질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하게 될 일이 어떤 것인지, 그 일이 어떻게 나타나게 될는지 조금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 순종하겠습니다. 겸손하게 순종할 때에 주께서 일을 시작하시고 그 하시는 일을 우리들의 영적인 눈이 볼 수 있을 날이 있을 것을 믿을 뿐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정근이라고 하신 말씀을 따라 저희 믿음이 앞날의 조선을 볼 수 있게 될 것을 믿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황무지 위에 맨손으로 서 있는 것 같사오나 지금은 우리가 서양 귀신 양귀자라고 손가락질을 받고 있사오나 저들이 우리의 영혼과 하나인 것을 깨닫고 하늘나라의 한 백성 한 자녀임을 알고 눈물로 기뻐할 날이 있음을 믿습니다. 지금은 예배를 드릴 예배당도 없고 가르칠 장소, 학교도 없고 그저 경계와 의심과 멸시와 박대만이 가득한 곳이지만 이곳이 머지않아 은총의 땅이 되리라는 것을 믿습니다. 주여, 오직 제 믿음을 붙잡아 주옵소서. 아멘. 어떤 심정이었다고요? 복음을 전하면 막 믿고 막 또 구원받는 이런 일들이 막 일어났습니까? 반대지요. 사람들은 서양 귀신이라고 조롱하며 공격해대며 가까이 오는 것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도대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절박한 심정입니다. 심지어는 하나님, 왜 나를 이곳에 보내셨습니까? 왜 나를 이리 보내셨습니까? 무슨 계획이라도 있으신 겁니까? 아무 대책 없지 않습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땅에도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다만 믿고 바라보고 주님 붙들 뿐입니다라는 고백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눈에 보이는 거 없습니다. 도대체가 말씀을 전하면 성도들의 가슴에 새겨지고 그것을 믿는가? 영혼이 자라나는가? 무슨 변화가 있는가? 눈에 안 보입니다. 도대체가 하나님, 제가 사역하는 이 사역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제가 하나님 손에 붙들려 있기는 한 겁니까? 어떨 때는 절망적이고 낙심이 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기도하고 부르짖고 그 사랑한 영혼 구원을 위해서 10년, 20년, 30년 평생이 지나왔는데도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현실의 이 장벽 앞에서 마음이 낙심되고 무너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아마 이 언더우드 선교사님의 마음이나 지금 새순교회에서 사역하고 있는 저의 마음이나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여러분 그 가정과 여러분 삶의 현장과 또 함께 새순교회를 섬기며 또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여러분의 마음이나 본질적으로 아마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비슷비슷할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 함께 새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난의 풀무불로 집어넣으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반드시 우리를 끄집어내실 것입니다. 욥기 23편 23장 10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이 지금 얼마나 큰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그때의 고백을 하는 겁니다. 뭔가 눈에 보여졌을까요? 이 고난의 끝은 있을까? 내 인생 이대로 끝나는 것이 아닐까라는 했을 때 믿음을 쥐어짜서 하나님께 올려드린 겁니다. 그러나 내 현실은 이렇지만 그러나 주께서 내가 가는 길을 아십니다. 나는 모릅니다라는 겁니다. 내가 어디로 갈지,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이 절망의 끝은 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단련하시고 나를 정금과 같이 나오게 하실 것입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오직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붙드는 동안 우리는 고난의 터널 못 빠져나옵니다. 우리가 그것을 손에 붙들고 놓기까지는 고난의 터널 못 빠져나옵니다. 그러면 우리 고난의 터널 빨리 빠져나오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하나님이 아닌 것을 붙들고 있는 거, 하나님이 아닌 거 의지하고 있는 거, 그걸 미련 없이 놔버리는 겁니다. 땅에 확 집어 던져버리는 겁니다. 그때 우리의 고난의 터널은 더 짧아질 줄 믿습니다. 두 손 두 발 다 들고 주님만이 나의 도움이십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주만 바라봅니다. 그때 하늘로부터 하늘의 문이 열리고 그 어둠 가운데 그 창조의 빛, 생명의 빛, 은혜의 빛, 능력의 빛이 비추셔서 우리 모든 어둠을 몰아내시고 새 일을 행해 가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루속히 이 단계 단계, 지금 유다 민족은요 몇 단계나 남았습니다. 21장까지 오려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단계별로 진행시키시고 지금 이 유다 민족에 그대로 말씀대로 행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을 때 이 말씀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우리 새순교회 동일하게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하고 계속 말씀 붙들고.